자, 우리가 운동을 오래 하다 보면은 자, 느끼는 게 있죠. 자, 열심히 운동을 하다 보면은 자, 제가 헬스장에서 운동을 계속 했어요. 자, 계속 하다 보면은 사람들이 얘기를 해요. 뭐 자세가 좋다, 막 이런 식으로. 뭐 하다못해 트레이너들까지 자세가 굉장히 좋으시네요. 뭐 운동하셨나 봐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이 상태로만 하시면은 몸짱 되실 거예요. 얘기를 하는데 자, 몸짱이 안 돼요. 자, 왜 그럴까요? 내가 자세가 틀린 걸까요? 아니면 정말 이 자세, 정확한 자세가 답일까요? 자, 여기서 말을 해볼게요. 운동을 계속 계속으로 오래 하면은 그 헬스장에서 운동하는 사람들의 패턴을 볼 수가 있죠. 사람들이 운동을 하는데 자, 이 사람은 전체적으로 운동을 하고, 이 사람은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이 사람은 어느 한 부위만 운동을 해요. 근데 여기서 특징이 있어요. 거기서 운동을 하는 오래된 아저씨들이 있잖아요. 전체적으로 몸이 좋은 아저씨들은 별로 없지만 이 운동을 오래 하신 분들은 팔이 되게 좋아요. 팔이 보면은 팔 근육이 되게 좋으네? 그 가슴 근육이 막 되게 좋아요. 근데 그 사람들 특징을 보면은 어떻죠? 그 부위만 해요. 팔이 좋으신 분은 팔 운동만 해요. 가슴이 좋은 분은 가슴 운동만 해요. 자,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자, 이분들이 정확한 자세를 지켜가면서 하나요? 아니죠. 자, 보통 팔 운동을 하는데 덤벨 컬을 하는데 이렇게 하죠. 이렇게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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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근데 계속 하니까 이게 근육이 나와요. 자, 가슴 운동 하는데 우리는 이렇게 해서 천천히 내렸다가 해서 가슴으로 받아야 된다, 이렇게 들었는데 이분들은 자, 이렇게 하나요? 아니죠. 자, 후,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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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렇게, 이렇게 운동을 이렇게 하죠. 자, 그런데 어때요? 자, 그런데 몸이 만들어져요. 여기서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보디빌딩은 100m 달리기, 아주 단거리 달리기가 아니에요. 100m로 달려가다가 지름길이 있다고 이렇게 지름길로 빠지면 거기서 흙탕물에 더 빠지게 마련입니다. 자, 이 운동은 마라톤이에요. 쭉 계속 가야 돼요. 계속. 지름길 그런 거 없어요. 그냥 계속 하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뭐 이런 당연한 얘기를 하냐 하는데, 자, 보세요. 사람들이 대부분 이렇게 자극, 중량, 고립 이런 거에 좀 얽매여서 내가 이게 잘 안 되면 내 운동이 잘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저도 예전에 자, lat pulldown을 하잖아요. 그 lat pulldown 보통 이렇게 가슴 위에 상부로 내리잖아요. 그래서 똑같이 그렇게 했는데 자, undergrip lat pulldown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래요. 그러니까 가슴 하부 쪽으로 내려줘야 이 하부 광배근이 먹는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나중에 한 3년 뒤에는 알았어요. 그러면 내가 3년 동안 운동을 잘못한 걸까요? 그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잘못한 하면은 근육이 안 커야죠. 근데 저는 근육이 어느 정도씩 계속 컸습니다. 그렇게 했는데도. 그러니까 우리가 운동을 하면은 처음에는 자세를 가르쳐 주는 이유가 자세를 해야지 거기에 대한 이제 근육의 자극을, 근육을 만들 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쪽에. 그러니까 이제 자세가 중요하지만 어느 정도 운동을 하다가 보면, 자, 내가 근육량이 어느 정도 나와서 운동을 하면 자극을 느낄 수가 있어요. 운동을 계속하면. 그쵸? 그럼 이렇게 자극이 느껴지는 상태에서는 근육의 신경계가 어느 정도 이게 활성화가 됐기 때문에 그냥 운동을 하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내가 제대로 된 자세로 한다고 계속 시간을 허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똑같은 자세로 하면 당연히 정확한 자세로 근육의 자극을 느끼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근데 정확한 자세로 근육의 자극을 느끼는 사람과 그냥 대충 하는 사람은 1대1로 보면 한 번씩 하면 당연히 전자가 발달이 빨라요. 당연하죠. 근데 만약에 이 사람은 운동을 제대로 해요. 이 사람은 운동을 잘 못합니다. 아직 자극을 잡지 못했어요. 이 사람 한 번 할 때 이 사람 세 번 해요. 그럼 무조건 이 사람이 발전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보디빌딩이에요. 우리가 운동을 하고자 할 때 이렇게 해서, 아, 이건 이렇게 해야지, 저건 저렇게 해야지, 아, 이번에 이 종목을 많이 해봐야지, 이번에 이 종목을 많이 해봐, 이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이런 거를 이렇게 실행을 하는 게 중요한 거지. 일단 내가 머리 쪽에 계속 생각을 해요. 아, 내가 저거 운동을 하면 몸이 커지나? 그냥 가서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해야지만 이게 내가 어떤 게 운동이 잘 되고 잘 맞는 게 되는 거지. 그냥 무작정 운동을 많이 이거 3세트, 이거 3세트, 이거 3세트, 이거 3세트 이렇게 해서 뭐 한 10종목을 한다고 그 몸이 좋아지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몸이 좋아지는 게 목적이지 그거를 여러 개 하는 게 목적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기본적인 자세는 중요하지만 어느 정도 되면 그 다음부터는 근육이 계속 크게 만들 수 있게 계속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사람들이 운동을 하는데 시간의 구애를 되게 많이 받아요. 내가 운동을 할 시간이 없어요. 아, 내가 운동 10분밖에 없는데, 아니, 내가 10분 해갖고 한 2세트, 3세트밖에 못 하는데 이거 해봤자 무슨 의미가 있겠어 하겠지만 그 2세트, 3세트가 20세트, 30세트, 200세트, 300세트가 되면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 몸이. 그러니까 일단 우리는 이것을 인내심을 갖고 계속적으로 그냥 해 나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몸은 자동으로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